짠! 혈액순환에 아주 아주 좋고 항산화에 뛰어난 유기농 레몬즙입니다. 와! 하루에 한 포만 드셔도 몸의 변화가 찾아와요. 아이엠미의 유기농 레몬즙 함께 해보세요. 그 전에 다들 광화문온 앱 다운받으셨나요? 네, 구글 플레이스토어에 들어가셔서 광화문온이라고 검색하시면 빨간색 아이콘이 뜹니다. 딱 누르시고 설치하신 다음에 회원가입까지 완료하시면 정말 저렴한 가격으로 다양한 상품들을 만나보실 수 있으십니다. 모두 모두 광화문온 앱 다운받아주세요. 야, 2024년 정말 열풍 열풍 열풍이 부른 유기농 레몬즙입니다. 와, 모든 홈쇼핑에서 이 유기농 레몬즙이 얼마나 잘 팔리는지 그래서 저희도 갖고 왔는데요. 근데 타 홈쇼핑보다 훨씬 훨씬 저렴하게 갖고 왔습니다. 오직 광화문몰에서만 놀라운 가격에 확인해보세요. 구성 말씀드립니다. 아이엠미의 유기농 레몬즙 한 박스에 14포 들어가 있고요. 저희가 한 박스만 드리나요? 아닙니다. 한 박스가 아닌 5박스를 드리고 있습니다. 5박스에 69,000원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원래 최저가로는 7만 원대에 사실 수 있는데 오직 광화문몰에서만 69,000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홈쇼핑과도 비교해보세요. 타 홈쇼핑보다 훨씬 저렴한 가격에 드리고 있어요. 야, 이 레몬즙 이제 소개를 해드릴까 하는데요. 이 레몬즙이 얼마나 좋은지 저도 레몬즙이 좋은 거는 익히 잘 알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번에 와, 이 휴롬 아이엠미 레몬즙을 만나고서부터 와, 이게 정말 몸에 좋구나. 레몬즙을 하루에 한 포만 먹으면 몸에 변화가 찾아올 수밖에 없겠구나 하고 너무 놀랐는데요. 다들 건강에 관심 많으시죠? 시니어층 분들이라던가 이제는 20, 30대 분들한테도 흔하게 나타나는 질병 중에 하나인데요. 당뇨라든지 고지혈증이라든지 뇌졸중이라든지 이런 질병들이 심심치 않게 발생을 합니다. 근데 그 질병들은 혈관이 막혀서 혈관이 좁아져서 생기는 질병인데요. 그 질병을 해결해줄 레몬즙입니다.
야, 정말 그런 질병에 관심 많으신 분들은 꼭 보셔야겠는데요. 그리고 놓치지 마셔야겠는데요. 레몬은 혈액순환이 잘 되게 도와줘요. 유기산이 풍부하기 때문인데요. 그 중에서도 구연산이 풍부해서 혈액에 있는 이물질을 제거해주는데 아주 탁월하고요. 고혈압, 당뇨, 심장질환들을 예방하는데 아주 탁월하죠. 그래서 강력하게 추천해드립니다. 우리 휴롬 아이엠미의 NFC 유기농 레몬즙은요, 100% 유기농 레몬만을 취급했고요. 최고급 이탈리아 시칠리아산입니다. 지중해에서 자란 유기농 레몬입니다. 야, 이 유기농 레몬을요, 단 한 방울의 물도 섞지 않은 100% 레몬즙이에요. 그러니까 이 한 포에 이 한 개의 레몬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한 포를 드시게 되면 하루에 한 개의 레몬을 드시는 것과 같습니다. 100% 생과일 압착 NFC 착즙 공법으로 만들어졌는데요. 어떻게 착즙을 했냐? 제가 쉽게 좀 보여드릴게요. 와, 여기 한 개의 레몬 보이시죠? 야, 이거를 착즙을 한 거예요. 착즙을 해서 이 한 포에 담은 건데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우선은 레몬이 착즙이 잘 되게 말랑말랑하게 이렇게 해줍니다. 레몬 보이시죠? 레몬 안에 수분이 아주 많잖아요. 이 즙을 한 방울도 남기지 않고 꽉 짜냈어요. 껍질채 짜냈기 때문에 껍질에 있는 영양분과 안에 과즙까지 몽땅 다 담았습니다. 그래서 더욱더 영양소가 넘치게, 그리고 영양소가 최대한 파괴되지 않게 만든 NFC 공법으로 만들었어요. 여기 보시면 레몬 착즙기 보이시죠? 여기에 레몬을 착즙해 볼게요. 자, 이렇게 레몬을 착즙을 해서 많이들 드실 거예요. 근데 이렇게 드시게 되면은 굉장히 이게 매일매일 짤 수도 없고 굉장히 불편합니다. 그리고 모든 과즙이 다 나오는 것도 아니에요. 왜냐면은 한계가 있기 때문에, 짜내는 게 사람이 하기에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일일이 짜는 게 굉장히 번거로워요. 이렇게 짜내서, 그리고 나머지 하나도 이렇게 싹 짜냅니다. 레몬을. 제 엄청 힘들어 보이죠? 저 너무 힘들어요. 이 짜내는 게. 그러니까 이거를 매일 이렇게 드실 수 없잖아요.
근데 이렇게 착즙을 해서 이탈리아산 유기농 레몬을 이렇게 착즙을 하여 만들어진 게 이 유기농 레몬즙입니다. 한 포에 싹 다 들어가 있어요. 와, 이렇게 짜내는 것도 너무너무 힘든데 대충 짜냈어요. 보세요. 제가 악력이 약해서 손힘이 굉장히 약해요. 그래서 아직도 아마 과육이 많이 남았을 거예요. 근데 제가 다 짜내지 못했어요. 보이실 거예요. 왜냐면 악력이 약해서 안간 힘을 써도 100% 다 짜낼 수는 없어요. 네. 그런데 열심히 짜냈습니다. 우선 제가 짜냈는데 이만큼의 양이 나왔어요. 이만큼의 양. 이 한 알에 이만큼의 양이 나왔는데 이거를 매일 드시게 되면 너무 좋겠지만은 제가 아까 전에 짠 거 보여드렸다시피 엄청 힘들게 매일같이 이렇게 짜낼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제는 그런 번거로움을 줄이시고 이젠 휴롬 아이엠미의 유기농 레몬즙으로 함께 해보세요. 이렇게 짜낸 레몬즙이요, 여기 한 포에 다 담긴 거랍니다. 이 한 포가 레몬 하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에 단 한 방울의 물도 섞지 않았고요. 정제수 섞지 않았고요. 100% 레몬즙으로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아무것도 넣지 않았습니다. 오직 레몬즙입니다. 레몬밖에 없어요. 이 한 포에. 이 레몬즙을 매일매일 드시게 되면요, 제가 아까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몸의 변화가 찾아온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 레몬즙이 강력한 항산화를 자랑하기 때문에 피부 노화라든지 아니면은 체내의 활성산소라든지 그런 것들을 제거해줍니다. 제거해주는데 아주 아주 탁월해요. 그래서 이 노화가 왜 오느냐, 몸에 노화가 왜 오느냐, 바로 이 체내에 있는 활성산소 때문이죠. 그 활성산소를 제거해줍니다. 그래서 혈관 막히는 것도 방지해주고 체내에 바이러스를 제거를 해주고요. 대표적으로 감기에 아주 좋죠. 제가 비타민C를 자주 챙겨 먹는다고 했잖아요. 그 비타민C가 이 레몬즙에 굉장히 많습니다. 네, 아주 강력한 비타민이 많이 함유되어 있는데요. 이 비타민C를 먹게 되면 감기 예방에 아주 좋거든요. 그래서 감기 기운이 오려고 할 때 비타민C를 먹으면 감기 기운이 떨어집니다. 바로 사라져요. 그렇게 비타민이 풍부한 레몬이에요. 예. 그리고 이 비타민이 풍부하기 때문에 비타민은 또 산이잖아요. 산. 네, 이 산과 효소가 음식물의 분해를 도웁니다. 그런데 레몬에 있는 산과 산성은 다릅니다.
산성 음식은 몸에 안 좋다고 하잖아요. 그 산성과 레몬의 산은 아예 다른 거예요. 레몬은 산성 음식이 아닙니다. 네, 몸에 활성산소를 제거해주는 알칼리성 식품인데요. 제가 이따가 더 자세하게 설명해드리겠지만 이 레몬이 우리 몸에 정말 좋은 작용을 하는 것을 알아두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어떻게 레몬을 효과적으로 먹을 수 있느냐? 바로 레몬즙으로 먹는 거예요. 이 레몬 생과일이라든지 이 레몬 생과일로 드시거나, 제가 아까 전에 이 착즙을 해서 이만큼의 레몬 양을 뽑았잖아요. 이걸 드신다던가 아니면 100% 레몬즙으로 이루어진 이 제품을 드신다던가, 네, 이렇게 드시는 게 가장 효과적으로 드시는 방법입니다. 레몬수로 드셔도 너무 좋고요. 아니면은 이거를 그대로 이 이지컷이기 때문에, 여기 이지컷이기 때문에 쉽게 한 포씩 챙겨 다니면서 쉽게 까실 수가 있어요. 네, 이렇게 드시거나 이 까셔가지고 그냥 이렇게 바로 이렇게 드신다던가. 근데 이렇게 드시게 되면 좀 쉽니다. <laughs> 네, 제 표정이 좀 울그락불그락해진 게 보이시죠? 좀 쉬어요. 네. 그래서 이렇게 드시기는 조금 불편하다 하시는 분들은 다들 물 챙겨 다니시죠? 물에다가 타드시면 더욱 좋습니다. 네, 특히 따뜻한 미온수, 따뜻한 미온수에 드시는 걸 가장 추천해드려요. 미온수로 드시게 되면 체내에 아주 편안하게 흡수가 되거든요. 잘 흡수가 되기 때문에 미온수로 드시는 거를 가급적이면 추천해드릴게요. 네, 이렇게 드시면 돼요. 제가 미온수 갖고 왔거든요. 미온수. 이게 컵에다가 이렇게 따라서 레몬즙 한 포 이렇게 딱 따라요. 색깔 보이시죠? <gasps> 와, 이 레몬즙 색깔 보이세요? 100% 레몬으로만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이런 색상이 나오는 거예요. 네, 진하죠? 진하죠? 그냥 묽은 색이 아니죠? 이거는 아예 레몬이 100% 함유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탁한, 보기에는 탁해 보이죠? 네, 탁한 색상이 나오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이 레몬을 그대로 착즙해서 그대로 넣었기 때문에. 이렇게 드시게 되면 더욱 좋습니다.
와, 이렇게 물과 먹으니까 더 목 넘김이 수월하게 드실 수 있으실 거예요. 예, 그대로 드시게 되면 조금 쉬니까 이렇게 물과 희석하여 먹는 거를 좀 추천해 드릴게요. 여름 되시면 얼음물에 드셔도 좋고요. 근데 이제는 가을, 겨울철이니까 따뜻한 물에다가 하루에 한 포씩 드시는 걸 추천해 드립니다. 특히 미온수에 드시는 걸 추천해 드릴게요. 와, 이 그 레몬은요, 레몬이 얼마나 좋은지, 이 레몬이 몸에 얼마나 좋은지 말을 해도 끝이 없는데요. 이 레몬이 그 독소 배출에 아주 뛰어나고요. 왜냐면 혈액순환 개선을 도와주기 때문에 혈관에 막혀있는 이물질들을 제거해주는데 아주 탁월합니다. 그래서 이제 자연스럽게 체내에 있는 독소가 이렇게 배출이 되는 거고요. 해독작용이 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다들 디톡스를 레몬으로 하시는 경우 많이 보셨죠. 그래서 레몬으로 디톡스를 하시는 겁니다. 네, 그리고 레몬은요, 다이어트에도 아주 좋은데요. 다들 요즘 최대 관심사가 다이어트시죠. 아, 살 어떻게 뺄까? 살 어떻게 뺄까? 굶을 수도 없고 그렇다고 운동도 꾸준히 안 하시죠. 네, 그런 분들은 이 레몬즙 꼭 드셔주세요. 레몬은요, 지방 연소에도 탁월하기 때문에 체중 감량에도 아주 좋아요. 특히 이 복부 지방이 많은 분들한테 너무 좋아요. 네. 그리고 레몬은 소화 촉진을 시켜줍니다. 아무래도 이 산이 강하잖아요. 네, 시잖아요, 되게. 그래서 소화 촉진을 아주 도와주고 몸의 붓기를 쫙쫙 빼주는데 아주 좋죠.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이 독소를 배출해주는데 아주 좋은 거예요. 네, 그래서 디톡스에 효과가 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레몬즙을 마신다. 2024년에 최고로 많이 팔린 레몬즙입니다. 다양한 홈쇼핑 방송에서도 보셨을 거예요. 레몬즙 요즘에 방송 많이 하거든요. 사람들이 요즘에 건강에 관심 많고 다이어트에 관심이 많다 보니까 이 레몬즙이 올해 굉장히 열풍을 불었습니다. 근데 오직 광화문몰에서 타몰이랑 비교할 수 없는 가격에, 너무 저렴한 가격에 이 100% 레몬이 들어가 있는데, 이 레몬 한 알이 통째로 딱 들어갔는데 이 제품을요? 네. 와, 이 레몬즙을요? 와, 이 5박스 드리는데, 5박스 드리는데, 5박스에 70포입니다. 네, 5박스 총 합하면 70포인데 이 70포 드리는데 69,000원에 드리고 있어요. 69,000원에 드리고 있습니다. 야, 타몰에서는요, 100포가 넘는 제품, 100포, 뭐 150포 이런데 18만 원에 팔고 그래요. 근데 오직 광화문몰에서만 70포에 69,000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더욱 저렴한 가격으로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
이 레몬즙 하루에 한 포씩 드시면 너무 좋습니다. 삶이 변화가 된다는 게 피로감이 덜하고 이 피부가 맑아지고 몸의 변화가 찾아온다는 것을 확연히 느끼실 수 있으실 거예요. 정말 이 레몬에는 풍부한 영양소들이 꽉꽉 차 있고요. 그리고 특별히 이탈리아 시칠리아산으로 준비를 했어요. 지중해에서 이 자란 유기농 레몬이에요. 지중해라 함은 정말 이 바닷바람 하며 그리고 공기하며 얼마나 깨끗합니까? 물 좋고 산 좋고. 네, 거기서 깨끗하게 자란 최고급 생산지이죠. 최고급 재배지인 우리 이탈리아 시칠리아산입니다. 네, 그 많은 영양분을 꽉꽉 담아서 이렇게 한 포로 만들었어요. 그럼 이 레몬을 어떻게 드시면 좋으냐? 레몬은요, 식사 30분 전이나 1시간 전에 드셔야 됩니다. 레몬즙은요, 속이 비었을 때 드셔야 돼요. 식후에 드시는 거는 아니고요. 속이 비었을 때 공복 상태에 드시는 걸 좀 추천해 드립니다. 그래야 이제 체내에 흡수가 잘 되고요. 지방이 연소가 되면서, 그리고 그대로 딱 그대로 몸에 좋은 작용을 하기 때문이에요. 이 레몬즙은 다들 산 때문에 걱정이 많으시죠? 아, 이렇게 산이 강한데 위에 안 좋지 않을까? 그렇지 않습니다. 레몬은요, 많이 먹을수록 좋으세요. 네, 많이 먹을수록 좋은데, 왜냐면 아까 전에 말씀드렸는데, 앞전에 말씀드렸는데, 레몬은요, 섭취하게 되면 영양소는 그대로 체내에 흡수를 하고 알칼리성으로 변합니다. 산성이 아니라 알칼리성으로 변해요. 이 산성 음식 같은 경우에는 고기, 그래서 고기 많이 먹으면 몸에 안 좋다고 하잖아요. 빨간 고기들, 돼지고기라든지 소고기, 그런 고기는 산성 성질로 그대로 흡수되기 때문에 몸에 안 좋거든요. 그러나 레몬은 이게 알칼리성으로 변해요. 네, 그래서 체내에 아주 좋은 거예요. 이 레몬의 장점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 텐데요. 레몬은 혈액순환 개선에 아주 탁월합니다. 혈액순환이 잘 되지 못하면 각종 질병들 그리고 노화가 급격하게 찾아오잖아요. 레몬은 혈액순환이 잘 되게 도와주는데요. 그 이유는 유기산이 풍부하기 때문이에요. 그 중에서도 구연산이 풍부해서 혈액에 있는 이물질 제거에 아주 탁월하고요. 왜 그 고혈압이나 당뇨, 심장질환, 뭐 뇌졸중이라든지 이런 게 왜 생기냐. 혈관이 막히거나 혈관이 좁아지거나 해서 생기는 문제거든요. 그러니까 혈액순환이 잘 안 돼서 발생하는 질병이죠. 이런 질병을 예방하는데 아주 탁월합니다. 이 레몬즙은 이렇게 당뇨, 뭐 고혈압, 그리고 고지혈증, 뭐 심장질환 등 이런 뇌졸중 그런 문제들을 해결해 주는데, 예방해 주는데 아주 좋아요. 또 두 번째로는요, 강력한 항산화, 강력한 항산화를 자랑하는데요.
항산화에 뛰어난 비타민과 그리고 미네랄이 아주 풍부합니다. 그래서 피부에 아주 좋고 활성산소를 제거를 해주죠. 특히 비타민C가 풍부해서 바이러스 제거에도 아주 좋고요. 대표적으로 감기 예방에 아주 좋고요. 그리고 레몬의 산과 효소가 음식물의 분해를 도와줘서 지방을 연소해주는 데 아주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복부 지방 많으신 분들이 드시게 되면 다이어트 하실 때도 아주 좋으시겠죠. 그리고 또 독소 배출, 해독 작용에도 너무 좋고요. 소화 촉진에도 아주 좋습니다. 다들 변비 있으신 분들이라든지 이런 소화 기능에 좀 장애가 있으신 분들은요, 이 레몬즙을 드시게 되면 아주 좋습니다. 아주 좋아요. 또 몸의 붓기를 쫙 빼주고요. 이 레몬즙을 하루에 한 포씩만 드시게 돼도요, 다음날 와, 피로감이 정말 덜하네, 머리가 훨씬 맑아졌다, 그리고 속쓰림이라든지 뭐 가스가 안 나온다, 변비가 좀 사라졌다, 이렇게 효과를 보시는 분들이 아주 많으실 거예요. 특히 또 이 레몬즙 같은 경우에는 칼륨이 풍부하기 때문에요, 간의 독소를 배출해 줍니다. 그러니까 제가 계속 말씀해드렸잖아요. 이 장점을, 장점의 맥락들이 다 이어지는 게 보이시죠? 네, 체내 독소를 배출해주기 때문에 혈액순환이 잘 되는 거고, 피부가 맑아지는 거고, 그리고 체내의 활성산소를 제거해주는 거고, 지방이 연소되는 거고, 그리고 변비에도 좋고, 이게 다 같은 맥락인 것을 좀 아실 수 있으시겠죠. 네, 그래서 이 레몬즙을 강력, 강력, 강력하게 추천을 해드립니다. 다시 한번 구성 말씀드릴 텐데요. 레몬즙 앞에 쫙 보이시죠? 여기 14포 보이시나요? 이 14포가 한 박스입니다. 한 박스. 근데 우리 한 박스만 드리는 거 아닙니다. 5박스 드리는데 그럼 총 70포예요. 70포 드리는데 69,000원에 만나보실 수 있어요. 네, 이거 한 포당 가격으로 따지면요, 980원 정도가 나와요. 네, 이 레몬 하나 사시게 되면 1,000원 하잖아요. 네, 보통 레몬 두 개에 2,000원에 묶어서 파는 데가 많거든요. 그러면은 이거 하나 사시는데 뭐 1,000원에 샀다고 쳐보세요. 그러면 착즙기도 필요하고 착즙기에다가 돌려가지고 짜내는 그 시간과 힘, 그 노력들이 필요하고 얼마나 귀찮습니까? 그쵸? 얼마나 귀찮아요. 이제는 그러실 필요 없이, 야, 이 한 포에 레몬 하나를 몽땅 담았으니까 이제는 아주 간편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 똑똑한 소비자들은요, 이 레몬즙을 삽니다. 그래서 다양한 홈쇼핑에서 이 레몬즙을 요즘에 많이 광고를 하죠.
우리 광화문몰에서도 이렇게 레몬즙 갖고 왔는데요. 타몰이랑 비교 안 되게 저렴하게 드리고 있습니다. 오직 광화문몰에서만 이 가격에 누리실 수 있는 거예요. 그럼 이 몸에 좋은 레몬즙을 어떻게 먹는 게 가장 효과적이냐? 몸에 가장 흡수가 잘 되게 이 영양소가 다 들어오게 먹는 방법. 이 생과일 레몬으로 드시거나 아니면 100% 레몬즙으로 드시는 거를 추천을 해드려요. 네, 그래서 저희가 갖고 온 레몬즙입니다. 이 한 포에 레몬 하나가 다 들었으니까요. 그냥 하루에 이 한 포만 드시게 되면 아주 좋아요. 그리고 이 레몬즙은요, 많이 드실수록 좋습니다. 하루에 한 포 드셔도 좋고요. 두 포 드셔도 좋고, 세 포 드셔도 좋고, 많이 드실수록 좋긴 해요. 네, 레몬은 왜냐? 산성이 아니라 알칼리성이기 때문에 체내에 아주 이로운 작용을 합니다. 그래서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레몬즙이 아주 시기 때문에 혹여나 위에 안 좋지 않을까, 혹여나 위를 깎지 않을까 이런 걱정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그런 걱정이 필요 없습니다. 체내에 딱 들어갔을 때 영양소를 흡수시키고 산성에서 알칼리성으로 변화가 됩니다. 레몬즙은 알칼리성으로 변화가 돼요. 그래서 더욱 건강하게 드실 수 있는 거예요. 많이 드셔도 좋다는 거예요. 그리고 드실 때는 유의하셔야 될 점, 아무래도 아침 바로 드시게 되면요, 위에 조금 무리가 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시기 때문에 딱 일어났을 때 완전 무방비 상태잖아요, 몸이. 그때 드시게 되면은 현대인들은 위염을 좀 달고 삽니다. 위에 염증이라든지 뭐 역류성 식도염이라든지 그게 조금은 있어요. 네, 아예 없다 하시는 분들은 없을 거예요. 왜냐하면 식습관이 많이 바뀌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을 조금 유념을 해서 아침에 드시는 것보다는 점심 전에, 점심 딱 드시기 전에, 네, 식전에 드시는 거를 추천해드려요. 이 레몬즙을 더욱더 효과적으로 드실 수 있는 거죠. 내 건강이 변화가 될 수 있다면 이 하루에 한 포의 습관만으로 내 몸에 변화가 찾아온다면 다들 이거 안 드시겠습니까? 다들 드시겠죠? 저도 이 레몬즙을 공부를 하면서 와, 이 레몬즙이 몸에 엄청 좋구나. 그리고 부작용도 없구나. 많이 먹어도 괜찮구나 하고 너무 놀랐어요. 네, 그래서 이 레몬즙을 저도 이제 하루에 한 포씩 음용을 하려는 습관을 들이려고요. 왜냐면 너무 좋거든요. 혈액순환에도 좋아요. 항산화에도 뛰어나요. 피부에도 좋고, 그리고 당뇨나 뭐 고지혈증, 뭐 고혈압, 뭐 심장질환, 뇌졸중 예방에도 좋아요. 그리고 다이어트에도 좋아요.
이 레몬즙 하나만으로도 건강이 싹 변화가 되는 거죠. 네, 다들 이번 기회에 이 레몬즙 한번 사셔가지고 우리 아이엠미의 레몬즙 사셔서 한번 건강을 제대로 잡아보세요. 매일같이 레몬을 갈아서 착즙할 필요가 없습니다. 번거로울 필요가 없습니다. 이제는 레몬즙 한 포만으로, 아이엠미의 레몬즙 한 포만으로 해결해보세요. 추천해드립니다.